호수와 미지 커플만큼 많은 분들께 사랑받고 있는 커플이 미래와 세진 커플인데요. 이름을 잘 기억하지 못하고 항상 이상한 이름들로만 부르던 세진이 또 실수를 했는데 하필이면 미래에게 미래라고 제대로 불러버린 상황이 참 재미있기도 했죠. 이전의 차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두 사람의 러브라인도 쭉 이어질 것 같아 보이는데요. 때문에 미래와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는 세진의 상황에 대해 펼쳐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네 슈퍼 앞 벤치에 미래와 세진이 나란히 앉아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는데요. 햇살이 따뜻한 오후 두 사람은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세진이 미래를 보며 밝게 웃더니 말합니다. 미래씨, 오늘 날씨 진짜 좋죠? 오늘 기분은 어때요? 미래는 아이스크림을 한입 베어 물며 세진을 한참 쳐다봅니다. 이후 고개를 갸웃하며 말을 꺼내죠. 왜 항상 이상한 이름으로 사람 헷갈리게 부르다가 미래 이름을 듣고 나서는 계속 미래라고만 부르는 거예요? 세진을 똑바로 보며 말을 잇습니다. 혹시 일부러 장난치는 거예요? 세진은 깜짝 놀라며 손을 내줬더니 말합니다. 아, 미안해요. 진짜 미안해요. 원래 이름 잘 헷갈리긴 하는데 머리를 극적이며 말을 이어갑니다. 두 분이 워낙 똑같이 생기겨서 더 헷갈렸어요. 근데, 뭔가 미지보다 미래라는 이름이 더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세진은 아무 생각 없이 아이스크림을 쪽쪽 빨며 중얼거립니다. 아, 죄송해요. 어울린다기보단 미지씨가 꼭 미래씨 같다고 해야 하나? 미래는 세진의 말에 깜짝 놀라 고개를 돌립니다. 아이스크림을 빠르게 먹으며 당황한 모습을 감추려 노력하죠. 그게 무슨 소리예요? 갑자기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세진은 미래를 보며 웃습니다. 그냥 느낌이 그렇단 거예요. 미래 씨 보면 밝은 기분이 들거든요. 벤치에 기대며 계속 말합니다. 미래 씨 웃는 모습 보면 딸기밭이 생각나요. 딸기처럼 상큼해요. 미래는 얼굴이 살짝 붉어졌지만 어이없다는 듯 대답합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잘도 하시네. 딸기밭 타령 좀 그만해요. 두 사람은 침묵 속에서 아이스크림을 먹습니다. 그때 분홍이 슈퍼아플 지나가다 두 사람을 발견하는데요. 반갑게 손을 흔들며 다가옵니다. 오, 소문의 주인공들이 여기 있네? 미래는 얼굴이 빨개지며 고개를 숙입니다. 이후, 작게 중얼거리죠. 또 무슨 소문이에요? 진짜 미치겠네. 진짜. 세지는 장난스러운 표정으로 말을 잇습니다. 또, 소문 하나 더 추가되겠네. 이거 아주 큰일 났어요. 분홍은 웃더니 두 사람을 번갈아 보며 말합니다. 둘이 진짜 잘 어울린다니까? 동네에서 다들 그러던데? 미래가 당황하며 말합니다. 아니에요. 진짜 그런 사이 아니에요. 제발 오해하지 마세요. 분홍은 고개를 갸웃하며 대답합니다. 아, 오해한 거야? 난또 소문이 진짜인 줄 알았지. 잠시 두 사람을 바라보더니 돌아서서 손을 흔들며 말을 잇는 분홍입니다. 그럼 나는 바빠서 이만 갈게. 좋은 시간 보내. 이후 분홍은 가던 길을 이어 걸어갑니다. 미래는 입을 삐죽 내밀며 중얼거리죠. 잘 알지도 못하면서 다들 난리야. 진짜 짜증나 죽겠네? 세진이 그런 미래를 보며 부드럽게 말합니다. 그렇게 짜증나 죽겠으면 오해가 아니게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미래가 놀란 눈으로 세진을 쳐다봅니다. 이후 숨을 멈추며 말을 더듬기 시작하죠. 그게 무슨 소리예요? 세진이 미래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합니다. 나 미래씨, 아니, 미지씨 좋아해요. 미래는 한참 세진을 바라봅니다. 이후 천천히 입을 여는데요. 내가 미래예요? 미지가 아니라 유미래가 나 맞다고요? 세진은 잠시 당황하더니 웃기 시작합니다. 아, 진짜요? 그럼 유미래 씨 좋아해요. 내가 미래는 얼굴이 빨개지며 고개를 돌립니다. 그리곤 쑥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중얼거리죠. 근데 갑자기 왜 이래요? 진짜 당황스럽네. 세진이 미래를 보며 말합니다. 왜 대답이 없어요? 그냥 이대로 서울로 가버릴 건가요? 미래는 세진을 바라보지 않고 미소 지으며 대답합니다. 몰라요? 이후 아이스크림을 하니 베어물며 말을 이어가는데요. 진짜, 그렇게 갑작스럽게 말하면 내가 뭐라 그래요? 세진은 미래의 부끄러워하는 모습을 보며 씩씩하게 웃습니다. 그럼, 천천히 한번 생각해봐요. 나, 기다립니다. 미래는 고개를 돌리며 작게 웃죠? 기다리다 지쳐도 난 몰라요. 세진이 손뼉을 치며 대답합니다. 지치기 전에 미래씨 마음 알게 될것 같아요. 뭔가 그런 확신이 들어? 미래는 세진을 힐끗 보며 말합니다. 진짜 특이한 사람이야. 어떻게 이렇게 당당할 수가 있지? 세진이 어깨를 으쓱하며 대답합니다. 그냥 마음 가는 대로 사는 거죠. 미래씨도 내 마인드를 따라해 볼래요? 미래는 아이스크림을 내려놓으며 말합니다. 마음 가는 대로 사는 거 어렵다니까요. 너무 쉽게 말하지 마요. 세진은 미래를 보며 부드럽게 웃습니다. 그럼 내가 도와줄게요. 미래 씨는 그냥 나 따라오면 돼요. 그렇게 두 사람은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가벼운 대화를 이어갑니다. 한편 서울로 장면이 전환됩니다. 미지와 호수가 식사를 마치고 밤거리를 걷고 있죠. 호수는 미지의 집까지 바래다주기 위해 그녀와 나란히 걸어가는데요. 미지를 보며 미소를 짓는 호수입니다. 오늘 밥 진짜 맛있었어. 너랑 같이 먹으니까 더 좋더라. 미지는 호수를 힐끗 보며 장난스럽게 묻습니다. 한두 번 먹은 것도 아닌데 뭐가 좋아? 거의 매일 같이 밥 먹었잖아. 호수가 뜸을 들이더니 대답합니다. 지금 우리는 그때 우리가 아니니까. 살짝 놀란 미지가 호수를 쳐다보며 묻습니다. 지금 우리는 뭔데? 호수는 다시 잠시 뜸을 들이다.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사귀는 사이? 미지의 볼이 빨갛게 달아오르죠. 이후 당황하며 말을 더듬는데요. 우리, 그럼, 사귀는 사이 맞아? 호수는 미지를 빤히 바라보다 천천히 입을 맞춥니다. 입 맞춤 이후 미지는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푹 숙입니다. 호수는 그런 미지의 손을 덥석 잡죠. 괜찮아? 내가 너무 갑작스러웠지? 미지는 호수의 손을 잡으며 작게 웃으며 얘기합니다. 갑작스럽긴 했지만, 나쁘진 않았어. 미지는 호수를 보며 말을 이어갑니다. 근데 너 진짜 용기 있다. 나 같았음 못했을 거야. 호수가 미소를 지으며 대답합니다. 나도 떨려 죽는 줄 알았어. 너만 보면 심장이 뛰거든. 두 사람은 서로를 보고 웃고 손을 잡고 다시 미지의 집으로 향합니다. 집 앞에 도착한 호수는 미지의 손을 놓으며 말하죠. 들어가서 좋은 꿈 꿔. 내일 또 보자. 미지는 한참 망설이다 호수의 손을 다시 잡는데요. 호수는 놀란 눈으로 미지를 바라봅니다. 미지가 호수를 보며 밝게 웃으며 말합니다. 이번엔 내가 데려다 줄게. 다시 내려가자. 호수는 미지의 말에 피식 웃어 보입니다. 너 진짜 귀엽다. 어디로 데려갈 건데? 미지는 호수의 손을 끌며 대답합니다. 그냥 밤공기 쐬면서 걷자. 그리고 너 오늘 좀 멋있었어. 호수는 미지의 손을 꽉 잡으며 말합니다. 너야말로 오늘 왜 이렇게 예뻐? 오늘 또 반했어. 미지는 부끄러운 듯 고개를 돌립니다. 너 진짜 말 잘한다. 이러다 내가 더 좋아하면 어떡해? 호수는 미지를 보며 장난스럽게 말합니다. 그럼 내가 더 좋아하면 되지. 미지는 호수를 보며 환하게 웃습니다. 좋아. 그럼 약속한 거야? 절대 변하면 안 돼? 호수는 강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합니다. 당연하지. 약속해? 쭉 너만 볼 거야 유미지. 미지는 호수를 힐끗 보며 말을 잇습니다. 우리 이렇게 계속 같이 있자. 너랑 있으면 진짜 행복하고 또 행복할 것 같아. 호수도 미지의 손을 꽉 쥐며 대답합니다. 나도 그래 미지야. 너랑 같이 있는 지금이 제일 좋고 행복해. 미지가 소근거리는 소리로 작게 말합니다. 이 호수가 이렇게 로맨틱한 줄 몰랐어. 완전 놀랐네? 호수가 웃으며 대답합니다. 나도 몰랐어. 너 때문에 새로 알게 된 거야. 그렇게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짓는 모습으로 장면이 마무리됩니다. 이어질 다음 화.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